여러분들이 이제 답변에서는 나는 도전 정신도 있고 또 실험 정신도 있고 참 앞으로 계속해서 제 꿈을 개척하겠다라는 점, 이런 기대감을 불러일으켜 줄 수 있는 답변과 함께 진취적인 걸 보여주는 이러한 자세가 매우 중요합니다.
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안녕하세요, 맘띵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한국외국어대학교 면접을 어떻게 평가하고 주로 어떤 질문을 물어보는지, 그리고 여러분들 합격했던 선배님들의 좀 공통점이 무엇이 있는지 제가 그 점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해서 방송으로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자, 한국외국어대학교 우리 일반고 학생들이 가장 궁금한 게 그겁니다. 아, 한국외대는 아, 외고나 국제고 학생들이 많이 합격할 건데 과연 일반고도 합격할 수 있을까라고 궁금증을 가진 학생들도 있는데요. 일반고에서도 많이 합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면접형으로 이제 합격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우리가 이제 한국 외대를 준비할 때는 이제 먼저 우리 인재상부터 한번 알아볼까. 인재상을 보면 이제 딱 한마디로 말하면 미래 시대를 선도하는 글로벌 창의 융합 인재예요. 그래서 세 가지가 있어요. 자주적 탐구인, 국제적 한국인, 그 다음에 독창적 전문인. 그래서 진리, 평화, 창조 이 세 가지를 갖춘 인재를 거기 지금 선호하고 있습니다. 자, 계열 적합성이 사십 퍼센트, 논리적 사고력 사십 퍼센트, 인성 이십 퍼센트를 평가하고 있어요. 자, 계열 적합성에서는 당연히 이제, 이제 계열 적합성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점이 좀 이렇게 되겠죠. 이제 진로 역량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지원 계열과 관심 분야에 대한 이해 수준 및 관련 소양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즉, 주로 쉽게 말하면 계열에 대한 관심과 이해가 얼마나 고 일, 이, 삼 때부터 계속해서 보아왔고 면접들도 그 점을 보여주고 있는지 그 점을 평가를 하고 있고요. 자, 논리적 사고력 같은 경우는 일단 아까, 아까 좀 약간 좀 융합, 그 외대 같은 경우가 이제 글로벌하면서 융합 인재를 선호하다 보니까 좀 다양한 관점도 이해하고 저 고려하여 논리적으로 적절한 의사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능력과 문제 해결을 위한 다양한 방법들을 생각해내고 우선순위를 결정할 수 있는 자질을 평가하고 있어요. 그래서 문제 해결 능력과 종합적 판단 두 가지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인성 이십 퍼센트는 이제 공동체 의식이라든지 올바른 가치관을 평가를 하고 있는데, 이제 한국 외대 같은 경우도 면접 역전율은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고에서도 면접으로 뒤집어서 합격했던 케이스, 작년에도 뭐 경영학과도 있었고, 그 다음에 그게 이제 좀 뭐 어떤, 음? 그 다음에 좀 잘 안 알려져, 알려져 있지 않은 그런 언어, 그런 언어들 있잖아요. 희소한 언어를 거기에서 합격한 케이스도 있었습니다.
자, 이제 한국 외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래서 면접관이 먼저 여러분들 지원자 제출 서류에 기재된 내용을 보고 이제 질문지를 만들어서 면접자에 입시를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답변에서는 나는 도전 정신도 있고 또 실험 정신도 있고 참 앞으로 계속해서 제 꿈을 개척하겠다라는 좀 이런 기대감을 불러일으켜 줄 수 있는 답변과 함께 진취적인 걸 보여주는 이러한 자세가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외대에서는 주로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무엇일까요? 당연히 자기소개가 있겠죠. 그 다음에 지원동기 진로계획은 당연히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작년에 이제 매년 이렇게 물어보는데 이 학과를 선택한 이유가 무엇이고 언제 그 생각을 하였습니까? 라고 물어봐요. 언제 그 생각을 하였습니까? 보통 지원동기와 진로계획이 무엇이죠? 라고 물어보는 건데 언제 그 생각을 했냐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는 언제 그 생각을 했냐라는 것은 여러분들의 중학교 때 여러분의 개인적인 경험도 될 수 있고, 그 다음 고등학교 때 어떤 경험의 근거로 인해서 될 수도 있고, 여러분들 독서 생활이라든지 어떤 시사 이슈를 통해서도 그 생각했다라는 건 좋아. 그런데 여기서 이 질문의 답변을 준비하지 못한 아이들이 갑자기 이렇게 무엇 중에 이렇게 나온 아이가 있어요. 부모님이 희망하기 때문에 절대 이 답변은 안 됩니다. 여러분들 부모님이 희망하기 때문에 답변한 평가자 어떻게 들을 수 있을까? 이 학생 진취성이 없는 학생으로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활동 동기를 근거로 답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학생이 있었습니다. 이제 여러분 에이아이 인공지능 다 들어갑니다. 에이아이 인공지능 같은 경우가 어, 뭐라 할까? 이제 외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문계열이 워낙 유명하잖아요. 근데 어문계열 외국 학생들 같은 경우도 인공지능 뭐 이런 거 관련해서 많이 활동을 하고 제가 자세한 말씀 못 드리지만 그러면 이렇게 하거든요. 자, 지금 에이아이 기반 인공지능 시대에서도 언어를 배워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언어를 배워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제 뭐 인공지능, 인공지능을 하지만 그래도 인문학적 소양이 왜 중요한 건지, 인문학적 소양으로 인해서 인간의 가치가 얼마나 더 향상이 될 수 있고 사회가 더 이로울 것인지 이런 답변으로 만들어놔서 답변한 여러분의 선배님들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 또 세 번째, 지원한 학과가 본인의 진로에 어떤 관련이 있습니까? 이건 정말 이런 좀 준비를 잘 하셔야 돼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특히 우리 어문계열 쪽이에요. 예를 들어서 자기가 몽골어과, 중국어과, 뭐 스페인어라든 독일어과 지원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항상 물어봐. 왜 이 학과를 지원했냐가 여 본인의 진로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왜 이 학과를 지원했냐 그 말이거든요. 예전에 그때 한 이 년 전인가 일 년 전인가 있었는데 그 여학생, 여학생도, 여학생 같은 일반고인데, 근데 이제 거기 중어중문학과, 이제 중국학과를 이제 했는데, 그러니까 했는데 이제 무엇이 있었냐면 생활기록부는 이제 완전 그 경찰 쪽인데, 경찰 쪽. 근데 이제 중국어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중국어 수업 원투를 들었겠죠. 학교에 들었는데, 왜 지금 생활기록부는 전부 다 경찰로 채워졌는데 왜 중국, 주, 중어, 중국어학과 지원했냐? 하고 답변 이렇게 만들라고 답변하라고 그랬거든요. 아, 저는 중국 외사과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 중국 외사과는 이제 국제경찰이거든요. 그래서 국제경찰도 정해져서 중국, 일본, 뭐 스위스 다 정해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중국 외사과가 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그 외사과가 되기 위해서 중, 뭐, 이 학과, 중국어과 지원했다라고 답변했습니다. 이처럼 이 학과가 본인의 진로 어떤 관련이 있는지 이것도 여러분들 준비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본인의 어떤 역량에 지원하는 학과에 맞습니까? 라고 해주셔야 돼요. 여기서 이 질문이 있어요. 본인의 어떤 역량이라는 것은 제가 항상 그러는데 학과마다 인재상이 다 있어요. 그래서 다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학과 인재상 궁금하시면 밑에다 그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럼 학과 인재상이 되는데 학과 인재상에 보시면 거기에서 요구하는 역량이 다 틀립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어떤 역량이 중요하고 그 다음 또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그 역량 키우기 위해서 무슨 노력을 기울였냐. 그러면 여러분들의 교내 활동 과정, 극복 과정에 당연히 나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이 질문 물어봅니다. 꼬리물기 질문으로. 마지막으로 그 역량을 향상하는데 도움을 준 책이나 활동은 무엇입니까? 라고 이처럼 계속해서 꼬리 물어서 하는 이런 질문들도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의 역량, 여러분의 역량 계속해서 개발, 개선하기 위해서 무엇을 노력했는지 책이나 활동 이 점도 꼼꼼히 점검하면서 구체적으로 어떤 역량이 향상되었다라는 점 해주셔야 돼요. 뭐, 뭐, 그냥 뭐 분별력, 뭐 분석력, 그것도 좋겠지만 그래도 조금 디테일한 역량이 더 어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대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국제대학에서 난민에 대해서 좀, 좀 가끔 물어보는 편이었어요. 자, 난민에 대해서 찬성하냐 반대하냐라고 물어봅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한국 같은 경우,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난민을 이제 찬성해야 된다라고 답변하는 게 올바른 답변입니다. 난민은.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일단 이 이유가 뭐냐, 일단 대한민국 선진국이에요. 그죠? 그만큼 국제사회에서 책임감 있는 행동을 해야 된단 말이야. 일단 두 번째, 일진시대 때 독립군들이 중국과 러시아에서 뭐죠? 난민들이었단 말이야. 중국과 러시아에서 독립군 난민을 받아줬기 때문에 자주독립을 이룰 수가 있었겠죠. 그죠? 일단 세 번째, 어, 난민은 정, 종, 정치, 종교, 나라에 따라 보편적인 인권 문제입니다. 보편적인 인권 문제이기 때문에 또 이 점도 당연히 받아줘야 된다라는 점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시죠? 자, 그러면 또 저출산 해결하기 위해서 난민을 받아들이는 거죠. 왜냐하면 난민 같은 경우는 대부분 받아들이게 되면 부모님 두 번 오는 건 아니잖아요. 아이들이 같이 오기 때문에 한국의 저출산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 역질문, 꼬리물기 질문으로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어요. 아, 유럽 같은 경우는 난민을 받아들여서 사회통합을 실패했거든. 막 그 난민들 지금 유럽에서 말썽 피우고 있잖아요. 그러면 유럽은 지금 난민들의 사회통합 실패했는데 그러면 한국도 이렇게 해야 되냐라고, 사회통합 실패를 겪어야 되냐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답변하실까요? 아, 교수님 말씀 맞네. 절대 그렇게 답변하시면 안 되겠죠. 여러분은 끝까지 여러분은 답변을 관철시킬 노력하셔야 됩니다. 이거 이렇게 답변하셔야 되겠죠.
대한민국은 이미 난민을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난민 시스템에서 바로 탈북자를 받아들였습니다. 탈북자들 한국에 오면 한국에 대한 교육, 문화 제도로 해서 한국에 그대로 잘 살아갈 수 있게끔 교육시키면 그리고 나서 내보내죠. 지금 탈북자들 한국에서 잘 적응 잘 살 수 있기 때문에 한국은 난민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사회통합을 실패할 이유가 없다라고 이렇게 답변하시면 됩니다. 이처럼 이런 시사적인 질문도 외대에서는 물어보기 때문에 여러분들 준비하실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역질문에 과연 있을 것인가 그 점도 예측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외대를 지원하는 아이들은 이제 대부분 보니까 그 모의 유엔 활동에 많이 나와요. 그래서 어떤 나라 대표로 나온다라든지 뭐 그 유엔 활동이 뭘 했다라든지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아, 자기가 이제 몽골 대표 나라로 나왔다라고 하면 그 나라에 대한 아는 대로 이야기해봐라. 그리고 그 활동에서 본인의 역할은 무엇이고 무엇을 주장하였는지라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경영학과 그 학생 엠씨엔을 완전히 채워버렸어요. 엠씨엔 회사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이 있더라고. 그래서 이 엠씨엔 회사를 많이 우리 입학한다면 본인의 진로 관련 주로 무엇에 배우고 싶은지 이 점도 그, 그 질문한 학생도 있었고요. 본인의 진로에 영향을 준 책은 무엇인지라는 점이 있어요. 이처럼 이 그게 이제 외대 보면 진로에 영향을 준 책이라든지 진로와 관련해서 책을 의미 깊은 시사가 무엇이냐라든지 그 다음에 또 인공지능 시대로 맞이해서 사라질 직업이 늘어나고 있는데 본인의 지원학과 관련해서 어떤 역량을 키워야 되는지 이런 점들도 물어보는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 정말 외대 면접 질문이 어느 정도 좀 약간 좀 뭐랄까 좀 어이가 없이도 나오는 약간 좀 그런 가끔 황당한 그런 면접 질문도 종종 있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만큼 철저히 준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꼬리물기 질문으로는 여러분들이 이제 땡땡 뭐에 대해서 조사했는데 조사 과정 한번 설명해 봐라라고 합니다. 그러면 조사 과정 설명했는데 이 조사하면서 본인의 진로에 무슨 도움이 됐는지 아니면 이 조사한 결과를 실생활에 어떻게 적용할 수가 있는 건지 이런 점도 있고요. 이 조사했는데 혹시 이 조사 이후에 무슨 추후 활동 한 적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 거기 면접관도 있었기 때문에 그 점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 생활기록부에 빠지지 않는 게 항상 발표하잖아. 그러면 전공과 관련된 어떤 발표를 했단 말이면 그러면 어, 전공 관련 이 발표했는데 왜 이 주제죠? 이것도 더 나은 주제는 없었을까요? 라는 질문도 있었고 이 준비하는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었는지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전문 용어들은 종종 나옵니다. 어떤 뭐 경영이나 아니면 뭐 전문 용어 나오면 이 전문 용어에 대해서 좀 한번 정의 한번 내려. 이 용어 뜻을 무엇인지 말해봐라 라고 물어보는 분도 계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상황기록부에서 전문 용어가 나오면 그 좀 더 잘 점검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외대를 매년 면접을 준비해 주면서 처음에는 이제 거기에 가볍게 자기소개, 지원 동기, 그다음에 진로계획 물어보다, 그다음에 바로 이제 어떤 뭐 시사와 통해서 깊이 들어가는 꼬리물기 진짜 서류 기반으로 들어간 경우도 있었고, 어떤 면접관은 바로 서류 기반으로 들어가신 분도 계셨고, 어떤 면접은 시사부터 들어간 그런 면접관님도 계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철저히 준비하실 필요가 있어요. 면접은 아무리 지나치게 철저히 준비해도 다 그, 뭐, 아깝지가 않아서 반드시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철저히 준비해서 한국 외대 꼭 면접으로 뒤집어서 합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